암 치료에 좋은 항암제들이 많이 나오고 있지만 건강보험이 적용되는 신약은 30%도 채 되지 않습니다. 이 때문에 비용 부담으로 암 치료를 중도에 포기하는 환자들이 많습니다. 송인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심하게 일어섰던 거에 비해서는 집에 이상했었던 부분도 많이
1년 전 폐암 4기 진단을 받은 환자입니다. 최근 항암 신약을 투여받고 종양의 크기가 눈에 띄게 작아졌습니다.
신약 쓴 게 잘 들었어요. 걸어도 숨이 덜 차고 밥맛도 좀 괜찮아서 밥도 먹고.
하지만 치료비가 걱정입니다. 신약에 건강보험이 적용되지 않아 2주에 한 번꼴로 500만 원 넘는 비용을 부담해야 하기 때문입니다.
집을 지금 이사를 가느냐 마느냐 지금 이런 상황에 있어요. 이게 이렇게 너무 부담이 크면은 하고 싶어도 못하죠.
건강보험 혜택을 받는 항암 신약은 29%로 OECD 회원국 평균인 62%의 절반에도 못 미칩니다. 그만큼 보험 적용이 까다롭다는 얘기입니다.
내가 이제 효과가 있는 약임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여러 가지 경제적인 요건으로 사용을 못하는 거에 대한 안타까움이 있습니다.
그러다 보니 치료비 들지 않는 임상시험에는 환자들이 몰려듭니다.
저 같은 서민이 부담하기에는 너무나 큰 돈입니다. 사실은. 약을 돈 내고 먹으라 했으면 안 먹고 포기했을 것 같아요.
우리나라 국민 3명 중 1명은 암으로 사망할 정도로 암은 수십 년째 사망 원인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건강보험의 전체 약제비에서 항암제가 차지하는 비중은 9%에 불과해 주요 OECD 국가 가운데 꼴찌 수준입니다. SBS 송인호입니다.